최고의 미모를 자랑하는, 예, 품바계 미녀 우리 최민품바를 여러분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자자자, 아니, 아니, 아니.
뒤태를 보자, 이리 오너라 앞태를 보자, 아장아장 걸어라 걷는 태를 보자, 뻥 그도 서라 입속을 보자, 아베도 내 사랑아 보도를 주랴 행도를 주랴 귤병 사탕 읍에와 나무를 주랴, 아베도 내 사랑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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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고. 돈 5만원 별 연병을 하고 주네. 아이고, 내가 내 인간성을 알겠다. 내가 지금까지 43년 동안 쇼하면서 이런 큰 돈 5만원짜리로 욕먹기는 네가 처음일 거다 오늘. 그 다음 대사를 까먹었니? 아, 줄라면 주고 말라면 이제 그 5만원 치고서 간장을 넣었다 뺐다 연병을 하고 주네. 아, 돈 받아놓고도 기분이 찝찝하네. 아, 이 새끼 때문에 그 다음 대사를 까먹어버렸네. 어디까지 했쇼? 나 참나. 아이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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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고 이리 보아. 근데 저 시골의 동네를 한 명도 안 쳐다보고 뭔 저런 동네가 있다냐 저런. 아이고, 너희들이 뭔 예술을 알고 너희들이 무슨, 아이고, 내가 저런 애들 앞에서 쇼를 한다는 내가 자체가 잘못했어. 세상에 내가 뭐 돈을 달래 술을 달래 몸을 달래 이렇게 하면은 좀 눈격 한번 주라. 에이구, 에레 지미 카터 조지 부시 피터 같은 베락 오바마 십슐레이션 civilization 링게르 마신 개발 마신 좋더라 마신이다 이 새끼야. 보다가 까먹었어. 아우, 아니 이해를 하세요. 이건 어디까지나 연극의 3대 요소, 관객, 배우, 대본, 소설의 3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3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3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이렇게 대본에 의해서 하는 것이니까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 내 말 이해하시겠습니까? 예, 예, 고맙습니다. 저 뒤에 시골놈의 동네 대답하면 물으면 대답 좀 해라 좀. 아유, 참. 내가 앞으로 누구들 내가 그쪽으로 내가 뭐 서쪽이지, 내가 서쪽으로 오줌 싸면 나 오줌 싸면 개 같은 년이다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신경이 예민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거지라고 무시하는데 솔직히 까놓고 여러분들 죄지면 어디가? 어? 여러분들 경찰서 가서 죄지면 경찰서로 가. 죄질 경찰서. 난 어디로 가? 공수처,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너희들하고 레벨이 틀려요. 왜? 검사, 판사, 의사, 변호사, 엿장사, 공무원 3급 이상, 서울특별시장, 부산직할시장, 지자체, 자치시장, 요 9명은 공수처, 너희들은 경찰서. 사람 무시하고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노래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그 못난 자식이라고 있습니다. 예, A 마이너로, 예, 가단조 A 마이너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도 키는 알아요. A 마이너는 가단조, B 마이너는 나단조, C샵은 올림 파장조. 우리 그거 기본입니다. 우리도. 예, 예, A 마이너 가단조. 예, 예. 아, 그건 기본이지 뭐 그건 모르는 사람이 있어. 아! 아주 집안이 훌륭한 집안이네. 예, 예. 내 다른 집 다 가봤지만 오늘같이 훌륭한 집안은 처음이니. 예. 아이, 아이, 계속 계속 그만해, 그만, 그만해도 돼, 그만해도 돼. 아이, 오늘은 제가 우리 저 마스터님하고 잘 아니까 재능 기부 여기 서비스로 왔지. 저도 공연 가면은, 예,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그래도 확실히 동네가 이쪽 동네, 동쪽 이쪽 동네가 돈 나온 동네고 저 시벌놈의 동네는 1,000원짜리 하나만 나오네. 뭔 시벌놈의 동네가 저런 동네가 있다냐. 그 생긴 것도 아이고, 생긴 것도 다들 아이고 니끼리 해갖고 아이고, 아이고 형님, 형님 내가 사람을 몰라봐서 죽을 죄를 졌습니다. 진짜 형님 소녀를 죽여주시옵소서. 아, 이런 훌륭하신 동네를 내가 미안해. 아까 욕했던 거 취소해요. 아유 진짜 미안하네. 아유 저런 훌륭한 사람을 욕을 해놨으니. 아이고 세상에. 미안, 아까 욕했던 거 미안해요. 해놓고 보기 엄청 후회를 내가 많이 하고 있어. 그리고 솔직히 나도 벗겨놓으면 걔 아까 들어오니까 가수들 둘이 나올 때는 막 쳐다보고 눈이 휘둥그레하고 나 쳐다볼 때 어떤 미친년 빤스 치다 쳐다보고 났는데 여자들 이쁜 여자들은 다 과거 있는 여자들이요. 여자는 나같이 이렇게 생긴 년들이 남자 손을 안 타고 나도 벗겨놓으면 괜찮아. 내 진짜 오늘 이왕구 아버님을 위해서 참 아버님을 같이 늙어가는 처지에 참 뭐라고 하긴 그렇지만 내 박수 한번 쳐주면 내가 쫙 벗어버릴게. 야 지금 박수 친 놈들 너희들은 까진 새끼들이요. 세상에. 회갑집 오늘 칠순잔치 온다길래 의상도 엄청 신경을 많이 썼어요. 알았어. 사실 의상 여기 오려고 회갑집을 맞추. 솔직히 지금 너희들 놀리고 있지? 솔직히 이런데 임영웅이나 장민호나 영탁이 얘들.
불러봐. 돈만 비싸지 그 새끼들 노래밖에 더해? 영탁이가 이런 거 보여줘? 안 보여줘. 야, 송가인 저 보여줘? 이거 송가인 적분 넣나 있으면 손 들어봐. 나나 된 게 보여줘. 왜? 나는 모지란 년, 정신 나간 년, 부족한 년, 약간 좀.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그래도 우리도 나름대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 공수처 조사받는 이 attention please ladies and congratulation welcome to 저희 이왕구 아버님의 칠순잔치에 찾아주신 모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谢谢 딩호와 발리 장성 후진따오자청 시진핑 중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아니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가와사키 나가사키 시모노세키 박수 안 친 새끼 니들은 나쁜 새끼 따봉뉴스 카니발 테스라빈 지미뽕 리미뽕 가스뽕 구찌뽕 짬뽕 뽕까이 방가이 베트남 밀라노 패션 라따라따 아라따 AC 밀란 인터밀란 치즈 크리스토 피자 스파게티 이탈리아 일도나 철도나 마라도나 뚱포켓 아르헨티나 THANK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이거 알아듣는 사람들은 박수를 쳐. 이러신 분들은 새 중에는 봉황새, 하늘에는 하나님새, 저기 저저 달에는 부처님새. 박수 치실 분 앞으로 치실 분 만수무강 일배세. 그리고 끝까지 박수 안 치고 개기고 있는 네가 한번 해봐라 이 시방새. 니들이 보기에는 쉬운 것 같지 얼마나 힘든 줄 아느냐 이미 씹새. 열받아서 그래요. 아니 승질 나 지금 생리 중인데 너희들 뒤져. 오늘 잘못은 내가 오늘 남자들 너희들 다 흥분시키려고 작정하고 왔는데 아유, 여자를 만나 이런 여자를 만나야지. 이쁜 여자는 못 써. 가신 애들 택시비도 안 내고 술값 내는 년을 못 봤어. 여자는 저렇게 돈 있게 생겨야 돼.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물어보면 대답을 해. 대답을. 대답을 하지. 그런 의미에서 네가 왜 거기서 나와? A 마이너 가단조. 오케이. 오늘 여러분 벗으면 너희들 뒤졌어 오늘. 오늘 남자들 너희들 흥분시켜버려. 예, 갑시다. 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오늘 피곤했나 보네. 얼른 자. 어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는데 잘 가라 했는데 혹시나 물어보라 걱정도 했는데 뭐하는 게 여기서 뭐하는 게 근데 지금 아까 뭐 17년산 발렌타인도 보이고 조니워커도 먹지만 지그들이 다 처먹고 나는 한 잔도 안 주고. 너희들 잘 되나 보자. 아이고 내가 소식 아이고 아이 난 저 맥주 안 먹고 생각나. 조니워커나 발렌타인 17년산 먹었어. 아이 예예. 아이고 맥주가 더 맛있어요. 이거 맥주 다 양주가 너무 독해 먹었어요. 예, 그 양주가 그 외국 술을 나라를 팔고 싶냐? 아우, 아휴, 그래도 그나저나 저 뒤에 계신 분이 저도 남자인데 웃기려고 한 건데 여자다. 그 마지막으로 저 남자의 눈물, 예, G 메이저 디스코 165로 주시면 돼요. 그 애들은 못 보게 하시죠. 알아서 해. 예, 아니 저 앞에 있는 사모님 이쪽 두 분이 나한테 엄청 관심이. 아까 뭐 빤스 색깔이 니들끼리 하다 솔직히 생긴 건 이런데 원래 색깔이 이런 거예요. 괜찮아. 이거 냄새 안 나요. 봐봐요. 맡아봐봐요. 냄새 안 나요. 뭐 사람 속옷은 다 세트요, 세트. 왜 안 쪽팔려 이 새끼야. 쪽팔려 뒤지겠다. 이 앞에 있는 놈 이놈이 안 쪽팔리냐고 물어봐. 이 새끼 정신 나간 새끼 이거. 쪽팔려 뒤지겠다. 참는 거지. 세상에. 자물통도 잠가놨어요. 밥을 안 돌리고 여기서 빤스에 흥분해갖고 저런 얼른 밥 돌려, 국 돌리고 얼른. 지금 나보고 흥분을 느끼고 있어요. 아이고 얼른 밥 돌릴 생각을 하고. 자, 아니 앉아도 돼, 앉아도 돼요. 예, 아니, 아이고 무슨 노인네가 뭐 캘빈 클라인을 입고 다녀. 그 애들이 30 자, 그러면 우리 애들 웃기려고 마지막 곡으로 하나 더 보내드리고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예예. 아, 바람느냐 원래 먹고 살라고 이러죠. 예. 자, 그러면 그리고 어이 어이 내가 보고 제일 많이 이제 흥분을 느꼈으니까 빤스 좀 들고 와요. 무거워서 그래. 얼른 좀 들다 줘. 무거워서 그래요. 자, 마지막 곡으로 하나 보내드리고 다 웃자고 얘기했죠. 자, 지금까지 각색공연 삼성, LG, SK, KB, 국민은행, SK기술, 일동제약, 아로나민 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 저 뒤에다 갖다 놔. 뒤에다가 그걸 내한테 물어보냐고. 네가 알아서 해야지. 내 빤스 코디네이터요. 세상에 그걸 빤스를 주워와라고 해도 그걸 안 주워와야지. 주워온다고 진짜 주워오냐. 에이구 에이구 에이구. 집에 있는 신랑님이 알면 좋아. 너 빤스나 주워다 주고. 안티프라민 DHEKYOU nice meet you have a good time how do you do thank you. 자, 마지막 노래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뭔 노래 하냐면요, 여기 저 다른 거 남자의 눈물 갑시다. Let's go! 예! 예! Thank you! 최민희 공연 여기서 끝!